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에노스 아이레스 교회를 담임하시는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조 목사님은 심한 편두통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특별히 강단에서 하나님의 설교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기절해서 병원으로 실려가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유명한 의사도 찾아가 보고 심지어 좋은 약도 먹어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을 여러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읽다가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라는 말씀에 그가 머무르게 되어졌습니다. 그 말씀에 은혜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 말씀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역사를 깨달았습니다. 그가 그 말씀을 깨닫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책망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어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너는 도대체 누구냐? 너 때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을 알고 있는 것보다도 더 자세히 너를 알고 있는 내가 너를 용서했는데 너는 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느냐? 너는 도대체 누구냐? 나보다도 거룩한 자냐? 라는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늘 불만족스럽게 생각하던 그가 자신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자신의 행위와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난 다음에 마음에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행위를 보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느끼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서 구속받았음을 그가 깊이 묵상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어졌고 신비스러운 행복감에 젖어들게 되어졌습니다. 얼마 후 그의 편두통은 사라지게 되어졌습니다. 수년이 흐른 지금까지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조 목사님은 한 번도 편두통 때문에 고생을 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참된 평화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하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켜드렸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심령에 참된 평안이 임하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을 기록한 선지자 이사야는 주전 칠백 년 경의 사람이었습니다. 주전 칠백 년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부터 살았던 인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늘 본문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은 그라는 대명사와 우리라는 대명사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라는 말씀은 고난을 받으신 메시아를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우리라는 대명사는요, 바로 마지막 때에 구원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그분입니다. 그리고 죄악 가운데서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고 마지막 때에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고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 절을 읽겠습니다. 사 절은 여러분이 읽어주십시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멸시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고 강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경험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그 답이 오늘 성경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가 있으셔서 그런 고난을 당하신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맞아서 고난을 당한다라고 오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이 그것을 증명해 줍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가 세례를 받고 강에서 나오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렸습니다. 그리고는요, 여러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오 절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라고요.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아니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간들과 같이 욕심을 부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거처할 집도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진 것도 그렇게 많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과 함께 먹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온전히 붙들어 주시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무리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어쩌면은 지금 이 땅에서 인간의 욕심을 살아, 가지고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지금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그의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 예수라는 죄패가 붙었습니다. 예수님의 제목이 유대인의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제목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는 것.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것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는 제목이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고요. 빌라도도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를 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그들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민란이 혹시 일어날까봐 두려워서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했지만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라도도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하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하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이십팔 절을 먼저 읽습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아멘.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희롱을 당하였습니다. 유대인의 왕인데 홍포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가시관을 엮어서 머리에 씌웠습니다. 그리고 갈대를 오른손에 들리고 무릎을 꿇고 희롱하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라고 희롱을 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서 머리를 치면서 예수님에게 모욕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희롱을 다한 후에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셨는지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고통스럽게 부르짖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이 자신의 죄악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나 때문에 당하셨던 고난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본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 오 절 이하 팔 절의 말씀을 봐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대신 당하신 십자가라는 것.
육 절에 보십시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곤욕을 당하면서 괴로운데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습니다. 왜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고발하게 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십자가를 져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구에게도 그 책임을 돌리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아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본인이 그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묵묵히 받아들이셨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곤욕과 신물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을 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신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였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동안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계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를 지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는데 여자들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여 주셨고 수고롭게 자식을 낳을 것이며 남편의 다스림을 받도록 하는 고난을 여러분 겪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담에게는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해야지만이 소산물을 먹을 수 있는 고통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 가운데서 고통과 어려움과 고난을 겪는 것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이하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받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내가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가고자 모세를 세운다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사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라고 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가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독생자 아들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함을 받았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면은 남은 생에는 여러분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위해서 살아라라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피를 흘리신 것이 여러분을 위한 것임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남은 생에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장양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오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고난당하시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결과대로 모든 것을 누리고 있습니까? 오 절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시는 그 결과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서 여러분 참된 평안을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참된 평화를 이 땅 가운데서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날에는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님 전에 나아가고자 해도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날에는요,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제사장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누구든지 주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구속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는 관계가 되어졌더라라는 것입니다. 말씀 한 곳을 찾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하 여러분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의 말씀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요. 그러나 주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책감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대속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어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화목한 관계가 되어졌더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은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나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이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로써 화평을 이루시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평화의 삶을 살아가는 평안한 축복을 누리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맞아야 될 채찍을 주님이 맞으셨습니다. 주님이 맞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의 모든 병이 나음을 입게 되어졌고 우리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더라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서 바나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채찍을 대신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신 나음을 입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주님께로 나와서 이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나음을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구 절 이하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만일 병자에 대한 착한 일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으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라고 사도들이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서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결과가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 결과가 우리가 나음을 입는 역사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봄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겨우 내내 동안 얼어붙었던 우리의 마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코로나 블루에 잠겨있는 우리의 마음들이 이번 사순절 기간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만나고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으며 우리의 영혼에도 우리의 심령에도 봄이 찾아올 수 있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였으며 고난임을 기억하고 이제 남은 생애는 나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평안하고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며 이제 남은 생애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